개 털렸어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미션하고 1대1 갈게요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미션 고맙습니다 미션 주시는 우리 형님들 아 빡세니까 미션인데 이게 안될때는 진짜 안돼서 쉽지 않습니다 이거 마린 4마리는 가능해요 수비 말린 4마리까지는 가능했는데 아니면 진짜 빠른 파베 드랍 해볼까 파베 드랍 진짜 빠르게 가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해볼까 아, 배러가 나 <웃음> <웃음> 일단은 이거 약간 <laughs> 자, 오, 온리 파밋 미션 도착전 일단 9시 허구 스 티클리시고바님 에드 벌룬 7개 감사합니다. 아, 에드 벌룬 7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금... 저그... 아, 뭐야? 웬 프로브러쉬? 뭔데 저거? 저 뭐예요? 뭐야? 프로브러쉬? 무사 맞네? 아, 이거 입구 막았나 보다. 입구 저글링 막으려고 프로브 나온 것 같은데? 맞네. 어, 근데 이거. 안 끝나나? 아, 나 뭔가 했네. 아, 투적은 해상대? 어떻게 나요? 와, 이거 막혔나? 일단 여기. 셋이 죽겠게 셋이. 3시 파베다나? 에 괜찮아. 이판 파베타 괜찮은데? 어이. 어차피저건 막혔고. 자, 이거는또아시형한테 가보자. 아홉시형차이한테이오파이 오차이. 오차이, 오차이. 이건 드랍이 의미 없기때문에 자 어, 일단 여기도 파벳 3시도 파벳 9시도 파벳 혹시 모르니까 건커하나자 올려 베로 올리고 하나 더자 여기도 내리고 가자 가자 또가야 셋이 노포토야 아주 좋아 to g 형몸 m 해 m p a 몸 g Mompang, Mupang, m u 가 a n g Mupang, m 자 p 이 n g Mupang, m u 완 a 자, 3시, 3시, 아, 포토는 완성됐네. 들어간다. 그래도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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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3시, 5일. 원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1시 차례. 가자. 들어간다. 1시 들어간다. 1시 들어간다. 1시 들어간다. 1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제발. 아, 반올. 정답이. 어허. 어 e s n a t u r 아... 네, 돌아서 갈게 근데 돌아서 갈게 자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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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자 반대로 돌파~~ 여기 밑에~~ 가자~~ 그러죠~~ 오케이 이정도면 성공 좋 여기까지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port for duty. Orders received. In first. Orders captain. Yes. Report for dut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BC, good to go, sir. Neutralized. Oh, he's running. Oh, uh, I need a light. Report for duty. You got my attention. Ah, I'm a puppet. Ah, Vitaria. need a light. I need a light. Yes, naturally. Need a light. I need a light. Naturally. You got my attention. Report for duty. Need a light. Let's burn. You, know I mean? yes, sir. you got my attention. Yes, sir. You, know I mean. you? you got Captain it. Fanny. You got my attention. You got not attention. You got not attention. Naturally. Yeah. Yes. Fire now. Report Yes. Well, this is 화 벤이 뭔가 잘 해낸 것같 은데. complete let Yes, you got my Yes, you it. Oh, so much. Oh, on 드랍식까진 가능하거든요. 이제드랍식 뜰게요. 9시 날렸고, 나이스. 아, 미션 성공하겠다. 이거는! 오빠는 워낙 잘 패라서. 오션오에얼 얼마 있지? 지로없로없이 어, 같이 감겠다 하도 그일일메을이 잡혀서 애들이 뭐 없네 가자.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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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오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g 하베. 후 달려 달려 달려. 아 팀플 좋다. 아이소. 미션 성공! 해그님해나님나군님해네님해군나 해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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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